내수 진작을 위해 정부가 소비 쿠폰을 지급한 데 이어 다음 달부터 석 달 동안은 상생페이백 사업을 시행합니다. 소비액의 일정 부분을 환급해주겠다는 건데 지난해 소비한 금액보다 더 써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얼마나 더 써야 하는 건지, 환급은 어떻게 받는 건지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세한 내용 산업부 정은아 기자와 따져보겠습니다. 자, 정 기자, 상생페이백 어떤 제도인가요?
네, 지난해와 비교해 카드를 더 쓰면 더 쓴 금액의 20%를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해 카드 사용액이 월 평균 50만 원이었다고 가정을 해보죠. 오는 9월에 60만 원을 쓴다면 더 쓴 10만 원의 20%인 2만 원, 80만 원을 쓴다면 6만 원을 환급받는 겁니다. 다음 달부터 11월까지 석 달간만 시행되고 한 달 최대 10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어서 석 달 동안 30만 원까지 환급이 가능합니다.
30만 원이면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그런데 이 환급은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네, 환급 절차는 이렇습니다. 우선 상생페이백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본인 인증을 하면 자동으로 지난해보다 더 사용한 금액의 20%를 선정해서 환급을 해줍니다. 본인 인증 과정에서 지난해 카드 사용액을 미리 확인하는 게 좋은데요. 현금 등 다른 방식으로 지출해 오던 것들을 카드로 얼마나 더 쓸지 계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급액은 신청 다음 달 15일부터 신청한 순서대로 차례로 지급됩니다.
그런데 인터넷이나 앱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면 좀 신청이 어려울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이 신청하면 환급금은 현금으로 받게 됩니까?
네, 아닙니다. 현금이나 카드 포인트 대신 전통시장에 쓸 수 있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주는데요. 이 때문에 디지털 온누리 앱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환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디지털 온누리 앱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사용 중인 카드로 환급금인 온누리 상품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몸살을 앓았던 지난 2021년에도 상생페이백과 비슷한 상생소비지원금이 시행됐는데요. 그땐 모두 카드 포인트로 지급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을 살리자는 취지를 살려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을 해주다 보니 방법이 다소 복잡해졌습니다.
그러니까 환급받은 금액도 다시 소비하는 데 쓰라는 거네요. 이 사용처는 아무 데서나 많이 쓰기만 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비 실적을 계산할 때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대기업 프랜차이즈 등에서 사용한 내역은 제외됩니다. 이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카드 사용액과 환급 대상액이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중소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한다는 취지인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생 페이백을 받기 위해 환급 대상이 되는 점포를 찾아다녀야 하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이 환급 대상이 많으면 재정 부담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상생페이백 사업 예산은 얼마나 됩니까?
네, 정부는 지난 추경을 통해 1조 3,700억 원을 배정해뒀습니다. 소비 쿠폰으로 12조 2천억 원을 지출하고도 추가로 또 재정을 투입하는 거라서 부담이 적지 않습니다. 일단 내 돈을 쓰고 나서 일부를 돌려받는 방식이라 체감 효과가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오히려 연말에서 세액공제율을 높여주고 단순하게 해서 소비자들 쉽게 소비하면서 혜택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좀 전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수를 살려보겠다는 정부의 고민은 이해가 갑니다만 얼마나 효과적일지 좀 지켜봐야겠네요. 정 기자, 잘 들었습니다.